불을 끄려면 먼저 불이 있어야겠죠? 초를 연소시켜 보도록 해요. 촛대에 초를 고정시키고 점화기로 불을 붙여주세요. 탈물질인 초가 있고 공기 중에 산소가 공급되고 있고 점화기를 통해 발화점 이상의 온도도 얻었어요. 자, 그럼 이제 불을 꺼볼까요? 가장 쉽게 불을 끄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입으로 후 하고 불어요.
맞아요. 입으로 불면 초가 꺼지는 이유는 연소의 조건 중 탈물질이 날아가기 때문이에요. 고체인 초는 심지에 불을 붙이면 그 열에 의해 액체로 상태가 변하게 돼요. 이 액체는 심지를 타고 올라가고 올라간 액체가 열에 의해 기체로 변할 때 연소가 일어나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입으로 후 하고 불게 되면 기체로 변한 물질이 날아가기 때문에 연소에 필요한 탈물질이 사라지게 되죠. 연소의 조건 중 탈물질이 없어지면서 불이 꺼지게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연소의 조건 중 산소의 공급을 막아서 불을 끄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어떻게 해야 산소 공급을 막을 수 있을까요?
아크릴통으로 초를 덮으면 돼요.
그래요. 아크릴 통 속에 남아있던 산소는 초가 연소하면서 점점 줄어들게 되고 나중에는 산소 공급이 되지 않아서 불이 꺼지게 되죠. 연소의 조건 중 마지막! 발화점 이상의 온도를 발화점 아래로 낮춰서 불을 끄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흔히 불을 끌 때 자주 쓰는 방법인데요. 바로 물을 뿌리는 방법이에요. 물을 뿌리면 온도가 발화점 아래로 낮아지면서 불이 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소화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고 있어요?
소화기요? 그냥 스위치를 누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이런. 이래서 뼈다군 옆에는 이 선생님이 있어야 한다니까요. 이기에 선생님이 소화기 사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줄 테니까 잘 보세요, 뼈다군.
네.
먼저 소화기를 불이 난 곳으로 운반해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주변에 소화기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두는 게 좋겠죠? 불이 난 곳으로 소화기를 갖고 왔으면 소화기의 손잡이에 있는 안전핀을 뽑아야 해요. 다음은 바람을 등지고 소화기의 호스가 불 쪽을 향하도록 잡아야 해요.
바람을 등져야 하는 이유는 뭐예요?
바람과 같은 방향으로 소화기를 뿌리면 소화기 안의 내용물이 바람에 그대로 날아가 버리기 때문이에요.
아,
마지막으로 소화기의 손잡이를 누르면서 불을 끄면 돼요.